찬송가 150장 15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는 주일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대충 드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선을 다해 최고의 예배가 되도록 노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시간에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그리고 예배 이전과 이후를 위해 수고해 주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십니다. 모든 분들께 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가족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과 더욱 함께하여 주시고 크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 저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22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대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지 못한 적으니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불러 나온 들과 함께 예수께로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걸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궤식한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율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되어 예수를 떠나가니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러스되 사람은 자녀 자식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의 장가를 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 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더라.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들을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하고 시집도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능히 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이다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이 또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르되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5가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해석하기 다 다르게 되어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에는 이게 한 번 이야기, 두 번 이야기, 또 한 번 이야기 이렇게 겹쳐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비유를 든다면은 운동화끈처럼 한 번은 왼쪽으로, 한 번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신발을 단단히 묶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는 5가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우리의 신앙을 운동화처럼 단단히 묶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그 혼인잔치의 비유가 나옵니다. 바로 천국에 대한 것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만 갈 수 있다고 얘기해 주는 뜻이 바로 14절입니다. 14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목회자를 포함하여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많되 정말 천국에 갈 사람은 적으니라.
그 다음 이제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 성경이 다 천국과 천사와 귀신에 대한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죠. 천국을 얘기하고 그 다음은 이제 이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황제에게 바치는 세금인 것이죠. 짧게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세금 내면 살라는 거죠. 세금 내라. 더 이어서 생각하면은 지금 우리가 가장 하고 싶어하는 탈세 하지 말라는 거죠. 있는 그대로 내야 될 건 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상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이것을 또 크게 해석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천국, 천국, 지옥, 지옥. 이 다른 나라, 다른 세상, 다음 세상만 얘기할 게 아니라 세금 내면서 이 땅에서도 바르고 열심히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천국이 좋으니 빨리 정리하고 와라, 이 땅에서 대충 살아라 라는 내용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는 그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버가 쓴 책, 저도 할 때마다 제목을 잘 못 외웁니다. 기독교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 베버가 조사를 합니다. 왜 독일에 사는 유대인들과 개신교인들과 천주교인들을 비교했을 때 왜 이렇게 개신교인들이 잘 살까? 예, 잘 살까? 이유가 이제 그들의 기독교 윤리에 있다는 거죠. 바로 열심히 열심히 일하며 살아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 아시죠? 좀 비슷한데 영어로 vacation이 방학인데 vocation이 있어요. 한 단어 차이입니다. vocation. 이거 직업인데 그 voc, VOC가 부름인 거죠. 하나님께서 널 부르셨어. 너를 어떠어떠한 직업으로 부르셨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라 라는 것이죠. 그도 그럴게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장인이 독일말로 마이스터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언제부턴가 공업계 고등학교, 실업계 고등학교를 가리켜서 마이스터 고등학교라고 부르죠. 그게 바로 독일어에서 온 겁니다. 마이스터, 장인 정신으로. 제가 갔을 때는 뭐 다 동남아 다랬지만은 새벽 5시에 빵집이 옵니다. 새벽 5시에. 예. 그래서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가서 그 빵을 사오는 것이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새벽 5시에 빵집이 여는 거예요, 문을요. 그 빵을 사러 오는 사람, 빵을 만드는 사람, 그 장인 정신이 마이스터의 마음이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땅에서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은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부활을 두고 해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30절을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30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 하늘은 새가 날아다니는 하늘이 아니라 천국을 얘기하는 거죠. 즉 부활이 있은 다음에 천국으로 가게 되고 천국에는 천사들과 같은 영적 존재가 있다는 거죠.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영적인 다음 세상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세금만 바치고 돈만 열심히 벌면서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라. 네, 살아라. 그 다음 역시 또 반복해서 이 땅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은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 물음에 예수님께서 답하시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우리 특히 한국 개신교에서는 이것을 잘 인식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가장 우리가 지켜야 될 게 무엇입니까? 주님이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6장 5절을 인용하셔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예. 우리 잘 아시는 것처럼 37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예, 하나님 사랑합니다. 퍼스트, 첫 번째로, 베스트, 최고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를 한번 펼쳐놓고 보면은, 예, 저마다 하는 기도의 그 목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뭐 어떤 분은 쓰는 분도 있죠. 대부분 안 쓰시는데 기도의 노트를 펴놓은 다음에 과연 내가 어떤 기도를 많이 하나, 대부분이 주세요, 주세요, 부흥 뭐 이런 거 있지, 회개가 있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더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내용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 하나님 사랑은 됐고요, 복 주시고 내 용서해 주시고, 회개도 엄밀히 깊숙이 들어가면은 내가 잘 살고자 하는 전제 조건인 거죠. 하나님, 저 복 받아야 되는데 회개 안 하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러니까 저 회개하니 용서해 주시고 복 주세요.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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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저도 복을 좋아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나를 더 사랑하기 원하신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내용 중에서도 하나님을 제일 먼저 사랑합니다, 가장 사랑합니다라는 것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율법은 이 땅에서 지키는 것이죠. 이 땅에서 율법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또 그 율법은 여기에만 머물지 않고 또 이제 하늘나라로 갑니다. 그 마지막 내용이 이제 다윗의 자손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의 그 위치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죠. 다윗이 대단하지만, 또 여기 안 나오지만 모세가 대단하지만은 예수님은 그들보다 앞선 존재야. 이것이죠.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이슬람의 경전 쿠란을 보면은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Jesus가 나와요. 그런데 Jesus Christ가 아니라 Prophet Jesus라 나와요. 예언자 예수라고요. 예, 우리는 예언자 사람이 아니죠. 사람의 몸을 입으셨지만은 하나님의 아들, 신인 거죠. 신적인 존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divinity를 인정하냐 인정하지 않냐에 따라서 예, 우리의 신앙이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경으로 믿고 있는 신약 성경은 예수님은 divinity를 갖고 있는 분이다. Humanity만 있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기에 다윗보다 모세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고 하나님과 같으신 분이다. 그분은 지금 천국에 있으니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라. 이 사도신경을 보시면은 저희가 잘 모르고 외우시는 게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능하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여기서 저리로서가 뭐냐면은요, 거기로부터예요. 거기로부터. 예. 천국으로부터 우리에게 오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22장에는 다섯 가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 번은 천국, 한 번은 이 땅, 천국, 이 땅, 천국, 이렇게 운동화 끈처럼 우리의 신앙을 단단히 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찬양 함께 301장 하시겠습니다. 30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네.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 이 시간에도 감사헌금 주님께 드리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다 아시기에 이름을 적지 않으시고 성함을 적지 않으시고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1000번째 919번째 예물 주님께 드리십니다. 주님, 영혼 구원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새벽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또 어떤 분께서는 성함을 적지 않고 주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고 기억하시고 이름을 적지 않으셨어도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드리는 어린이 예배부터 어른 예배까지 하나님 모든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필요하신 곳에 사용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 위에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가족들과 함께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하나님 지켜보아 주시고 은혜 가운데 좋은 시간 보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하나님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하나님 은혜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다음 주에 있는 수능생들과 그리고 수능을 보지 않고 대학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 그 다음에 지금 가족분들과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교회와 온 성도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 새벽에 일으켜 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함께 해주시옵소서.